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67회차 1야 라쿠텐과 주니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라쿠텐 먼저 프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지이라 쇼마 2승 2패 3.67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26일 니혼햄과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후지이라는 최근 3경기에서 투구 내용이 흔들리는 중입니다. 앞선 다른 투수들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후지이라도 호투를 기대하긴 쉽지 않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 상대로 코부카타의 사요나라 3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좌완 상대로 워낙 부진한 문제를 고칠 수 있느냐가 관건일 듯합니다. 두 개의 실책이 있다고는 하지만 셋업인 사카이 토모히토가 3실점을 범한 건 이 팀의 머리를 아프게 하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 주니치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 4승 2패 2.59가 시즌 5승에 도전합니다. 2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오가사와라는 교류전에서도 흔들림 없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야외 구장이라는 점이 변수일 수 있는데 라쿠텐 모바일 구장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세이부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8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교류전 원정만큼은 타격이 활발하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5월에 MVP로 뽑힌 호소카와 세이야는 룰 5드래프트 성공사를 써내려가는 중입니다. 야나기의 완투로 불펜이 휴식을 취한 건 다행스러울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극적인 홈런이 터지긴 했지만 라쿠텐의 전체적인 경기력은 집중력에 아쉬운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최근 좌타자들의 화력을 고려한다면 오가사와라 상대로 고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게다가 후지이라의 투구는 최근 들어서 전체적으로 힘이 떨어진 모습이 역력하고 불펜 역시 흔들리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